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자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다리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오케이, 팔 위로, 손머리. 오케이, 반대쪽. 오케이, 만세. 머리 뒤통수 잡고 내려주세요. 오케이, 고개 도리도리. 오케이, 정면. 손 모아주시고 어깨 뒤로, 고개 위로 올려주세요. 오케이, 정면. 자, 뒷짐 지어주시고 고개 오른쪽부터 돌아갑니다. 반대. 오케이, 정면. 어깨 위로 쭉, 밑으로 후. 한 번 더 위로, 밑으로 후. 한 번 더 위로. 어깨 잡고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어깨 내려주시고 손 만세. 그대로 걸어볼게요. 왼쪽으로 한번 당겼다가 오케이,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오케이, 정면. 만세. 왼손으로 손목 잡아주시고 두 번 시작. 후, 후. 옆으로 쭉. 오케이, 올라올게요. 반대쪽 가봅니다. 오케이, 옆으로 당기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올게요. 오케이, 정면. 똑같이 만세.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손목 잡고 어깨 두 번 후, 후. 옆으로 당겨봅니다.
오케이, 올라올게요. 손 내려주시고. 자, 손 깍지 끼시고요. 숨 크게 들이마실게요. 앞으로 후. 왼쪽으로 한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케이, 정면. 뒤로 손깍지. 올라올게요. 옆으로. 반대. 오케이. 자, 내려갑니다. 반대. 오케이. 자, 다리 조금만 가져와 주시고 뒤꿈치 세워주시고 그대로 손 무릎에 허리손 무릎 구부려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내려주시고 다리 뒤로 한 걸음, 몸 틀어. 그렇죠. 손 무릎 잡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리 가져오시고 다시 반대쪽 다리 콕. 무릎 잡으시고 허리손 무릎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일어나시고 다리 한 걸음, 몸 틀어서 무릎 잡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리 가져오실게요. 오케이. 자, 손목 발목 풀어보겠습니다. 다리 먼저 허리손 뒤로 콕 앉으면서 가져올게요. 발등을 쭉 눌러주시면 돼요. 그 상태로 바깥쪽으로. 오케이. 반대쪽 앉아서 콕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오케이. 다리 가져옵니다. 자, 왼쪽 다리부터 바깥쪽으로 발목 돌려줄게요. 안쪽, 반대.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손 잡아서 뒤로 쭉 밀어주세요. 오케이, 그대로 뒤집어서 잡고. 오케이, 반대쪽 하나, 잡고 뒤로. 오케이, 그대로 뒤집어서 하나. 오케이, 자, 손 내려주시고, 자, 손목 안쪽으로 위로 돌리면서 바깥쪽으로. 오케이, 자, 중심 잡기 갑니다. 다리 들어주시고요. 손 위로 가져옵니다. 쭉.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내려주시고 이번에 반대쪽 다리 손 그대로 가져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처음 시작은 허리에 손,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많이 아니면 어깨 넓이만큼만 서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 시작은요, 여러분 엉덩이를 그냥 흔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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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흔들어. 계속, 계속, 계속 흔들고 있다가 이제 제가 시작하면서 박수 두 번을 치면 왼손부터 시작해서요. 하나, 둘. 자, 손을 X를 그려줍니다. 다시 반대쪽 X. 오케이. 그럼 양손 펼쳐졌어요. 그러면 다시 왼손부터 한 바퀴 위로, 한 바퀴 위로. 할 때 여러분 이거 할 때 있잖아요. 엉덩이를 같이 써줄 거예요. 하나, 앉아. 둘, 앉아. 셋, 앉아. 넷, 앉아. 내가 손을 움직이는 방향을 따라서 엉덩이가 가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손을 이렇게 펼칠 거예요. 펼칠 건데 왼다리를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그리고 손으로 찍어, 찍어. 근데 다리가 왼발, 오른발, 다시 오른발, 왼발. 그리고 이제 뒤로 갈 거예요. 이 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찍어, 찍어. 다시 가. 하나, 둘, 셋, 넷. 찍어, 찍어. 하나, 둘, 셋, 넷. 찍어, 찍어. 오케이. 자, 이거는요, 여러분 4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 앞에 딱 빠져있는 다리를요, 여러분 옆으로 옮겨주면서 손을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자, 이 모양으로 하나, 둘, 셋, 넷, 빵! 쏴주시면 돼요. 오케이? 네 박자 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손을 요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요렇게. 자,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하나, 던져! 오케이? <laughs> 하나, 이 다리 무슨 다리예요? 오른다리, 오른다리로 던져! 다시 앉아! 왼다리 던져! 하나, 던져! 하나, 던져. 6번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왔어. 마지막 왔어요. 그러면 그대로 손 갖다 대! 가져와! 모아. 그러면 우리 앞으로 네 걸음을 걸어갈 거예요. 네 걸음을 걸어갈 때 하나, 둘, 셋, 머리 차! 이렇게 둘, 셋, 차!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웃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움직여주시면 돼요. 이제 괜찮다. 아니야, 난 괜찮아 하거든요. 그러면 손으로 아니, 야! 난 괜찮아 하면서 점프 뛰어줄 거야. 점프! 내려! 점프! 내려! 했다. 자, 그러면 손으로, 손 우리 아까 요거 했던 거 있죠? 이거를 그냥 날리는 거야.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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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요, 여러분, 이제 하이라이트 나올 건데 왼다리부터 앞을 찍을 거예요. 하나, 가져와. 다시 똑같은 다리 뒤로 가져와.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자, 근데 뭐 할 거냐면 박수! 오케이? 다시 시작! 박수! 뒤로 가면서 셋! 놀래! 그리고 V를 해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요거 짜잔 짜잔 야야야야 둘, 셋 뒤로 딴딴나란나나나나 둘, 셋, 넷 딴딴나라라라라라 둘, 셋, 넷 딴딴나라라라라라 둘 하고 마지막에 쿵 착.
그녀는 너무 지적이야. 그녀는 너무 매력있고 그녀는 나를 병게 해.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넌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나도 매일 학교 가는.
자, 여러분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인사해 볼게요, 여러분. 차렷! 배꼽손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안녕.